리니지 하는 거를 비난하는 사람들은 비난하면 안 돼요. 본인은 무슨 게임 하는데 본인은 뭐 로드나인 하면서 리니지를 비난하는 거 하는 사람 비난하는 거는 참 웃기지 않습니까? 본인은 오딘 하면서 나이트 크로우 하는 사람이 리니지m 하는 걸 비난한다? RF 온라인 이런 거 하고 있을 거예요. 또 뱀피르. 옛날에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오망 입은 요정이 난망 입은 기사 비웃는다. 리니지 속담이 있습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난장이족 망토랑 오크족 망토가 옛날에 있었어요. 난장이족 망토가 방어력 0, 오크족 망토도 방어력이 0. 심지어 오크족 망토는 저주가 걸려 있어가지고 한번 입으면 벗기도 힘들었어요. 붉은 기사의 망토 사기치는 사람도 많았죠. 지금은 군주의 위험이지만 옛날에는 붉은 기사의 망토. 리니지 욕한 댓글 엄청 많아요. 그러면서 또 내 보는 거 아니야. 또 리니지 영상을 또 본인이 리니지를 하고 뭐 아니면 내 영상을 재밌게 보고 그러면은 뭐, 근데 그러지 않은 사람인데 떴다. 본인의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왜 리니지 영상이 뜰까? 알고리즘에. 배틀그라운드 영상도 아니고.